갑자기 아이쌤이 과학 보강해주는 줄. <laughs> 자, 뭐라고?
대박이다.
그리고 나서 뭐 배웠어? 어? 상호작용 배우고 나서 이제 작용과 반작용에 대해서 배울 거지? 작용과 반작용 하면 환경에 대해서 일단 알아야지. 환경과 생명체 간에 주고받는 거니까, 그치? 그럼 환경의 종류가 그렇게 뭐 많은 건 아니야. 다섯 가지야. 뭐 있어? 빛, 또 온도, 또 수분, 또 토양, 그리고 공기. 보통 생명체가 얘네들한테 영향을 준다기보다 생명체는 받는 쪽이지 거의. 그러지 않아요? 나쁜 거 말고는 거의 받는 쪽일걸? 사람은 빛한테 주는 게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이건 없는 것 같다 야. 온도한테 주는 거 있나? 온도에 영향을 줄 수 있지. 우리도 열을 뿜뿜하니까. 우리 모여있으면 덥잖아. 음. 수분에 영향을 줄 수 있나? 물에? 물을 오염시키지. <laughs> 다 오염. 토양을 오염시키지. <laughs> 공기를 오염시켜요. <laughs> 영향 줄 수 있는 게 뭐 맨날 맨날 그거지 뭐 오염. 그지? 근데 받는 건 많이 받지? 빛에너지에서 혜택을 많이 받아요. 빛에너지가 광합성에 의해서 영양분이 되고 그 영양분 때문에 우리도 다 먹고 사는 거 아니야? 그치? 응. 또 온도가 적절하게 유지가 돼야 우리가 사는 거고. 그치? 응. 또 수분! 물이 있어야 우리가 살지. 응. 토양, 공기 다 우리가 사는데 필요한 애들이지? 우리가 받는 게 훨씬 많을걸? 아무튼 그래서 말인데 빛부터 한번 디테일하게 알아보면 빛에는 또 세 가지 종류로 나눠서 얘기할 수 있었다 그랬어. 기억나? 빛의 세기, 빛의 일조량, 그리고 빛의 파장. 이렇게 세 종류였어. 기억났어? 자, 빛의 세기. 빛의 세기. 빛의 세기에 생명체가 영향을 받는 예시 뭐 있었어? 광합성 그래프. 광합성 그래프. 빛이 세지면 점점 점점 증가하다가 일정해지는 그 그래프. 기억나? 어. 거기서 빛이 아무리 세도 광합성량이 증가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리고 광합성량 그래프는 마이너스에서 출발하던데 왜 그래? 왜 마이너스에서 출발해? 우리가 산소를 만드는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얘들도 먹어. 한 오십 먹고 백오십 만들어. 그럼 백 만드는 것만 우리 눈엔 보였겠지. 식물들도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마시고 산소를 만드는 양도 있고, 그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고? 총광합성량. 요 아래가 호흡량, 위에가 순광합성량. 기억나? 그게 똔똔 되는 지점. 손익분기점. 여기를 전문용어로 보상점 한다 그랬고 광포화점도 있었지. 그치?
또 빛의 세기에 따라 영향을 받은 우리 집 상추 얘기해줬어, 안 해줬어?
했어요.
했지, 했지. 우리 집 상추 얘기했지? 어, 우리 집 상추. 우리 집 상추 어떻게 생겼어?
맛없어요.
거의 배추인 줄 알았다 내가 그랬잖아. <laughs> 빛의 세기가 너무 세지면 뭐가 된다고?
두꺼워져요.
양엽이 된다. 두꺼워진다고. 뭐여야 맛있는데? 음엽이어야 맛있는데. 그럼 고깃집 상추는 음엽이야. 왜?
햇빛을 안 받아.
햇빛을 많이 못 받게 비닐하우스 까맣게 비닐하우스 치고 깜깜하게 해갖고 키웠어. 그래서 빛이 어떻게 됐어? 빛을 잘 못 받고 자라서 많이 받으려고 점점 점점 이파리가 넓어지고 두께는 얇아졌지.
넓어져요. 얇아져요.
그게 음엽이지? 똑같은 상추여도 키우기 나름이네. 빛의 세기에 영향을 받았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 일조량. 단일이하고 장일이 기억나? 어. 해가 길고 밤이 짧을 때 피는 애가 누구야? 해가 길고 밤이 짧을 때 장일이. 밤이 길고 해가 짧을 때 단일이.
아니.
괜찮아? 어. 근데 이거 밤이 길었어. 근데 중간에 누가 섬광을 줬지. 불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계속 해. 어떻게 됐어? 누가 폈어?
장일.
이러면 장일이가 핀다니까. 왜?
케어.
단일이는 푹 자야 피는 놈이야. 단일이를 해석을 꼭 뭘로 해야 된다?
아니야.
밤이 길어야 돼. 밤 길이로 해야 된다. 기억나? 푹 자야 펴. 근데 이따위로 하면 푹 못 잤지. 단일이는 뭐 펴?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지?
네.
기억났어?
네.
단일장일이지만 밤의 길이로 해석해야 해석이 딱 맞는다. 좋아요. 자, 그렇다면 파장, red, green, blue. 파장은 누가 제일 길어요?
네. 파랑은
자, 빛의 파장은 누가 제일 길어? Red, green, blue.
레드.
에너지는 누가 제일 커?
블루.
블루가 제일 커.
가장.
파장은 누가 제일 길어?
레드.
거꾸로지. 에너지랑 파장 거꾸로인 거 알지? 투과력 누가 제일 좋아?
블루.
Red, green, blue 중에 투과력
블루가 제일 블루요.
블루가 제일 좋아. 에너지, 투과력, 몸에 해로운 정도 전부 다 같이 가는 거라 그랬지?
네.
세 글자. 에너지, 투과력. 여기. 그지? 블루가 제일 커. 따라서 깊은 곳에선 레드를 받아 못 받아?
못
못 받아. 거기서 자란 애들이 홍조류지. 홍조류 왜 빨간색이야?
레드.
레드 좋아해서 빨간색이야?
어,
아니, 안 먹어서 빨간색이야. 식물이 초록색인 이유는 뭘 편식해서야?
식물이 초록색인 이유는 초록색을 안 먹어서야. 도로 뱉어내서 우리 눈에 초록으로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린은 원래 편식. 이거 안 했어? 했어? 어. 홍조류. 깊은 곳에 살아서 투과력이 허약한 레드를 먹어본 적이 없어.
네.
안 먹어. 그러니까 홍조류가 유일하게 먹는 색은 뭐야? 청색광. 그럼 거꾸로 녹조류는 누굴 좋아해? Red, green, blue 중에?
네.
그린은 믿고 거르고 얘랑 반대로 주로 적색광을 좋아해. 서로 성향이 반대라서 색깔이 반대인 거야. 됐어? 좋아요. 이게 빛이었지 다.
네.
그럼 이제 남은 거 온도, 수분, 토양, 공기 이런 거 해야 되거든? 이런 건 사진 봐야 돼.
네.
사진 한번 볼까? 몇 쪽이에요?
이백구십칠 쪽.
이백구십칠 쪽이래요. 이백구십칠 쪽에 보시면 다양한 작용과 반작용에 대해서 나오고 먼저 빛에 대해서 나왔었어. 보여? 어. 빛과 생물하고 빛의 세기에 따른 잎의 두께, 양엽, 음엽 그림 봤었지? 양엽은 왜 이렇게 두께가 두꺼워? 무슨 조직이 발달해서? 울타리 조직이 발달해서. 그 밑에 바닷속 그림 나오는 거 보니까 홍조류인가 보다. 그지? 거기 써놨지? 홍조류는 주로 누구를 이용하고? 청색광, 지랑 반대되는 색깔 하는 거야. 청색광. 녹조류는 주로 누구를 이용하고? 적색광을 주로 이용한다. 됐지? 맨 마지막 일조 시간에 대한 얘기 나오고 이백구십칠 쪽 확대경. 오른쪽 확대경 넉 놓지 말고 이백구십칠 쪽 확대경 맨 위에 봤어? 여기 그림 하나 더 그렸지? 섬광 나오는 거 그렸지? 음, 섬광일 때 누가 핀다고? 장일이가 핀다고. 단일인 못 펴. 푹 자야 되는 친구야. 됐지? 그 다음 온도 갈게요. 온도. 아, 해도 돼? 첫 번째 예시 겨울잠. 겨울잠. 첫 번째 줄에 겨울잠. 개구리, 곰, 박쥐, 다람쥐는 겨울잠을 잔다. 왜 잔다? 왜 잔다고? 추워지면 겨울이 왔음을 느끼고 겨울에는 먹을 게 없겠거니 하고 곰은 자빠져 자고 배고파서 자는 거요. 뱀도 <laughs> 뱀, 뱀도 어 추워지네. 그럼 나도 얼어 죽을지도 모르니까 잠을 자볼까 하고 자고. 다들 추워서 자는 거야. 겨울이 왔음을 느끼고 자는 거야. 온도가 많이 낮아졌네. 곧 겨울이겠네 하고 자는 거야. 이해가 갔어? 즉 겨울잠을 잘 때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겨울잠을 자는 거네. 어떤 환경? 온도. 이해 갔어? 자, 그 다음 기러기와 같은 철새는 계절에 따라 역시 얘네들도 어휴 추워졌네 하면서 이동하는 거라고. 알겠어? 그 다음 밑에 카멜레온은 온도에 따라서 색깔이 바뀐대요. 또 밑에 있는 그림 좀 볼까?
북극여우, 온대여우, 사막여우. 난 온대여우가 귀여운데. 더 복실복실하지 않니? 아니니?
북극여우가
북극여우가 더 귀여워?
네, 귀여우지.
음. 북극여우 귀엽네.
네.
하얗고 퐁신퐁신하고.
네.
<laughs> 아무튼 북극여우, 온대여우, 사막여우 있는데 특징을 봐봐. 누가 제일 등치가 커? 아무래도 북극여우. 왜? 왜? 지방층이 두꺼워야지. 그지? 그러니까 몸집이 커요. 대신에 말단 부위. 우리는 주로 열을 어디로 방출하냐면 귀나 손. 이런 데로 방출하거든? 끝부분. 거기를 말단 부위라 그래. 그래서 말인데 북극여우 귀때기, 아, 사막여우 귀때기 좀 보세요. 얼굴은 조망만한 게 귀가 왜 이렇게 커요? 열을 잘 방출하려고. 이해가 갔어? 그래서 귀는 누가 제일 크고? 사막여우가 크고. 등치는 누가 제일 크고? 북극여우가 크고. 되었느냐? 응. 이거 다 누구 때문이라고? 다 온도 때문이라고. 됐어? 그럼 뭐 하나 물어보자. 낙엽은 왜죠?
추워서.
낙엽은 겨울이 왔음을 느끼고 추워져서 낙엽이 지는 거야. 단풍이 들고 낙엽이 지는 거야. 단풍, 낙엽 다 똑같은 거야. 오케이? 그럼 벚꽃은 왜 펴? 따뜻해져서 온도 때문에. 땡! 틀렸어. 그럼 벚꽃이 예를 들어 이십 도씨에서 핀다 쳐봐. 어? 그럼 가을에 피는 미친 벚꽃이 분명 한 그루는 있어야 돼. 그렇지 않아? 너네 가을에 피는 미친 벚꽃 본 적 있어? 본 적 있어? 단 한 번도 없는데 나는 벚꽃은 여지 없지. 딱 그 중간고사 볼 때 피고 딱 지고 없어지잖아. 그치? 딱 특정 시기에만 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꽃놀이 꽃놀이. 그지? 꽃 보러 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딱 특정 기간에만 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온대, 온도만 맞춰주면 아무 때나 펴? 온실에서도 펴? 그게 아니거든? 걔네들은 기가 막히게 사월 이십일인지 알아. 달력 보고 알아?
네.
음, 사월 이십일이군. 그리고 펴? 그런 게 아니지.
네.
걔네들은 낮의 길이가 길어지고 있는지 짧아지고 있는지로 계절을 판단해. 그러니까 빛이 비춰지는 양, 해가 몇 시에 떴는지 몇 시에 졌는지, 하루 동안 열두 시간 이상 낮이었는지 이하 낮이었는지, 밤의 길이가 길었는지 이런 걸 판단하는 거야. 그래서 계절을 판단하는데 한치의 오차가 생기지 않아. 응? 가끔 이게 아니라 온도로 꽃피는 애들이 가끔 있긴 있어. 근데 걔네들은 온도로 피면 가을에 피는 미친 진달래가 생겨. 어, 생긴다니까? 근데 벚꽃은 절대 안 그렇잖아. 가을에 피는 목련 본 적 있어? 없을걸? 진짜 없어. 꽃들은 기가 막히게 개화를 해. 왜? 개화는 번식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행동이야. 꽃을 피워야 번식을 하고 씨앗이 생기고 자손이 생기는 거야. 그치? 그럼 자손하고 관련된 건 전부 다 계절을 판단할 때 온도로 판단했다 착각했다간 엿되는 수가 있어. 예를 들어 곧, 곧 겨우, 곧 겨울이 올 거야. 아, 곧 여름이 올 거야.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 를 느껴서 새끼를 낳는데 가을로 착각했어. 온도가 한 이십 도쯤 되길래 따뜻해졌다 생각하고 새끼를 낳는데 가을이야. 그럼 이제 곧 겨울이 올 텐데?
저도요.
여름이 아니고 여... 좆되는 게 뭐예요? 좆되는 게 이 새끼야. 선생님 수업 중에 엿됐다 해야지. <laughs> 큰일 났어요. 이러면 겨울 어떻게 보낼 거예요? 새끼하고 먹을 것도 없이. 그래 안 그래? 큰일 나겠지.
새끼를 먹어요.
이게 무슨 식인이야 또. 이 미친 미친 소리야.
같이 이어야죠.
호러 스릴러 공포야.
상당히 맛있겠다.
응? 뭐라고?
상당히 맛있겠다.
이런 씨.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게 새끼 낳는 거는 계절을 착각하면 난리가 나. 그래서 새끼를 낳거나 번식을 하거나 산란을 하거나 개화를 한다는 얘기가 나오면 계절을 온도로 판단했다 해야 돼? 빛으로 판단했다 해야 돼? 빛으로 판단했다 해야 돼. 무조건이야. 알겠어? 어. 산란 뭔지 알지? 애기 난, 아, 새, 알 낳는 거 산란.
네.
어. 그것도 다 새끼랑 관련된 거니까. 그래서 말인데 계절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빛이거나 온도야. 그치만 구분하는 방법. 새끼랑 관련된 건 전부 다 빛이다. 번식, 산란, 개화. 요 얘기 나오면 전부 다 빛이고, 계절에 관계된 얘기가 나왔다. 예를 들어 낙엽, 단풍 이런 건 새끼 치는 거랑 관계없잖아. 그지? 그리고 또 뭐 있냐면,
근데 닭은 왜 아무 때나 알나요?
응?
닭은 왜 아무 때나 알나요?
기가 막힌 거 알려줘? 닭 아무 때나 알 낳는 거 아니야. 닭도 하루에 한 개씩 알을 낳아. 그래서 양계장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
무한정식으로 하는.
불을 네 시간마다 한 번씩 껐다 켜.
오.
그럼 하루가 며칠이 돼? 열두 시간 낮, 열두 시간 밤이지 대충.
네.
근데 네 시간 낮, 네 시간 밤, 네 시간 낮, 네 시간 밤 이렇게 자, 이렇게 세는 거야. 그럼 알에 몇 개나?
세 개.
세 개나.
야, 똑똑하다.
나쁘지?
멍청하다.
닭이 멍청한 건지 사람이 똑똑한 건지 이기적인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거야.
둘 다.
그래서 그렇게 아, 알을 한꺼번에 많이 낳고 아직 늙지도 않았는데 알을 못 낳잖아.
진짜 네. 네.
그럼 어디로 가는 거야?
죽어.
치킨.
삼계탕으로 가는 거야.
예.
<laughs> 그러면 삼계탕으로 가는 거야.
상당히 맛있겠네.
음, 삼계탕으로 가는 거야.
존나 맛있겠어.
버릴 게 없네.
치킨으로 가는 거야. 치킨. 치킨.
버릴 게 없는 닭이네요 이런 거에 진짜.
맛있어. 근데 이제 치킨은 사이즈가 좀 돼야지 될 텐데 얘 알 낳는 애들은 사이즈가 그렇게 되지도 않아요. 그럼 이제 어디로 보내느냐?
어. 생각.
다시 농장으로 보내. 그 박스 같은 양계장에다 넣어놓고 그 닭들을 키우다가 정말 슬픈 얘기야. 닭 알 그만 처먹어야 돼. 사...
와.
<laughs>
근데 라면 라면 드실 때 좋잖아요 하나씩. 라면 드실 때.
또르르.
계란찜 먹고
닭, 닭 불쌍하다고 하기 전에 옌병하고 고기를 그만 먹어야 될 텐데. 치킨을 그렇게 뜯으면서 닭 알 낳는 양계장 닭이 불쌍하다면.
라면 드실 때마다 하나씩 드시면서 닭이요.
예, 그게 아니었어? 아, 소가죽 핸드백을 사면서 쌤이 어? 악어가죽 백 사고 뭐
샤넬 샤넬 슬리퍼.
야, 샤넬 슬리퍼였어? 뭐야 씨.
What?
그런 것도 잘도 알아봐.
What's 엑스?
선생님 남자친구 사줬어. 사백팔십만 원.
우와 씨. 사백팔십만 원 씨.
사과해야겠다 진짜.
미친놈이라 그랬는데 반품이 안 돼. 아무튼 <laughs> 돈으로 바꿀 수 있었으면 바로 바꿨을 거야.
허허.
이거 어떻게 신고 다녀 이거를.
신고 다니셔야죠.
쓰고 다니셔야지.
우리 집은 걸어 나오는 길이 잔디밭이야. 흙을 밟고 나온다고. 이런 거 뭐하러 신어.
아.
그냥 슬리퍼 신고 다니면 되지.
손에 들고 나오는
아무튼 아무튼 아, 쟤들도 우리 끙끙이 친구들일 텐데 이제 이렇게 퍼 재질로 돼 있는 거 이런 거 사지 말아야지. 불쌍하지.
그거 개털이에요.
아니. 아니 여기 나온 이 여우털일 거 아니야.
끙끙이 여우, 여우 아닌데.
어? 여우털이. 아, 다 친구들이잖아. 동물들이니까. 아, 소가죽으로 된 것도 사지 말아야지.
사람 그렇다고 사람 친구가 그렇게 많아.
막 이렇게 슬퍼한 적이 있었어, 선생님이.
그렇다면 저희 친구
정말 환, 무슨 환경운동가라도 되는 양. 아, 절대 쓰지 말아야지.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쓰지 말아야지 하고 생각해봤는데 내가 한 일 년에 소는 한 마리씩 먹는 것 같더라고. <laughs> 가죽만 안 쓰면 뭐하냐. 한 마리를 처먹는데.
닭은 일 년에 몇 마리 먹나요?
닭은 한 스무 마리.
삼백육십오 마리.
스무 마리. 오.
삼백육십오 마리.
<laughs>
뒤질래? 선생님 생각보다 또 닭을 안 먹어요. 난 정말 돼지한테 사과해야 돼.
근데 샐러드 샐러드에 닭가슴살.
그러네. 닭가슴살 샐러드.
닭가슴살을 또 안 먹어. 선생님 구황작물 안 먹잖아.
어 근데 오늘 배달도 먹었어요.
옥수수, 감자, 고구마 안 먹잖아. 닭가슴살 안 먹잖아.
그게 구황작물이었어요?
왜? 구황작물 몰라?
몰라요.
아유, 씨, 가난한 시절에 어, 밥 굶는 시절을 구해준다 그래서 구황작물인데
아.
아.
그 구황작물들 사이즈 좀 봐봐라. 감자, 옥수수, 고구마 다 다이어트 할 때 처먹는 것뿐이지 안 먹어 그런 거.
김치.
근데 오늘 배달부가 없어요.
맛없어. 뭐라고?
오늘 배달부가 없어요.
오늘 배달 없냐? 우리 샐러드 끊었어.
어, 그래서 그래서 퇴치시킨 거예요?
응?
그래서 퇴치시킨 거예요?
뭐 시켜?
아니에요.
그래 씨.
그 샐러드 같은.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아유 더워 죽겠네. 갑자기 거기로 왜 갔어? 아무튼 낙엽, 단풍, 또 계절을 느껴서 겨울잠 자는 거, 또 좀 아까 이야기했던 이거 사막여우 귀때기 또 있잖아. 호랑나비는
아싸, 오라.
여름형이랑 겨울형, 아 봄형이랑 여름형 중에 여름형이 좀 더 커. 여름에 태어나는 애들이 사이즈가 확실히 커. 어, 그 봄형, 여름형이라고 하는데 계절로 달라지지?
어,
근데 그게 달라지는 이유도 온도 때문이라는 거야.
어,
이런 것들은 번식과 관련된 것들은 아닌데 계절감이 있는 친구들 예시들. 이거 다 온도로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구분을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지?
에,
그렇다면 뭐 하나 물어보자. 곤충은 겉에 껍질이 딱딱해요. 왜 게? 어, 수분. 곤충이 키틴질 껍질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내부에 있는 수분을 보호하려고 가지고 있는 거고요. 알 껍질도 마찬가지예요. 닭 얘기하다가 알, 알까지 갔는데 아무튼. 오케이? 그 다음 수분 때문에 적응한 예시 중에 연꽃의 잎 젖어 안 젖어?
앉아주세요.
연꽃잎 안 젖어? 그 다음 그 선인장이 저수조직.
네,
선인장의 그 가시 부분도 이파리가 그렇게 쫄아 붙어갖고 가시가 된 거라며.
네,
진화를 그렇게 한 거라며. 물이 없어서. 그리고 안에 보면 수분을 잘 저장하는 조직 있죠? 그런 거 다 건조한 환경에 수분이 부족한 환경 때문에 적응하느라고 이렇게 된 거지. 됐어? 그 다음 토양하고 관련된 거 이런 거 있어. 지렁이가 살면 토양이 어때?
비용.
어, 비옥해져.
좋아요.
더 좋아져. 음. 공기는 이런 거 있어. 어, 저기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공기가 희박한 환경에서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적혈구가, 이거 안 적어도 돼. 거기 다 있어. 적혈구가 많아졌대. 왜? 산소가 부족하니까 어떻게든 빨리빨리 전달을 해야지.
정말
운반이라도 열심히 해야지. 이해가 갔어?
네.
그리고 다양한 예시들이 나올 거야. 어디 한번 볼까? 페이지에 이백칠십구 쪽의 맨 밑에 있는 그림 세 컷 볼게요. 거기 그림 세 컷 보니까 털송이 풀, 단풍나무, 동백나무 뭐 이런 거 나오는데, 털송이 풀은 뭐냐면 풀인데 겉에 털이 나 있대. 왜? 추워서. 추워서 따뜻하게 하려고. 됐어? 단풍나무는 왜 단풍이 들었어? 빨갛게? 추워서. 겨울 올 거라서 낙엽 질라고. 오케이?
왜냐면 얘들아, 이파리가 많으면 그만큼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야 되고 나무 입장에서 얼어 죽기가 십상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방해가 되는 이파리는 떨구고 겨울을 보내는 거지. 그 부분이 얼게 분명하기 때문에.
음.
이해가 갔어? 그래서 단풍으로 만들어서 수분감을 제거하고 낙엽이 돼서 떨어지면 이제 겨울에 어, 이파리 없이 겨울을 나는 나무들이 되는 거지. 이해가 가? 음. 그 다음 동백나무. 이거 뭔지 알아?
네, 네.
어, 동백나무 이파리는 어떠냐면 되게 두꺼워. 얘네들은 낙엽이 져 안 져? 안 져. 그럼 얼지 않게끔 보호하기 위해서 겉에 큐티클 층이라는 게 있어. 큐티클 층. 이 곤충의 키틴질 껍질이랑 헷갈리겠지만 좀 다른 거야. 큐티클 층이 있어서 이파리가 이렇게 두꺼워. 반짝바닥 무슨 코팅해 놓은 것처럼 두껍게 생겼어. 이런 애들은 겨울이 돼도 떨어지지 않아요. 그럼 이것도 온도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장치지, 그지? 넘겨서 넘기니까 뭐 나왔어? 메뚜기의 키틴질 보여요? 도마뱀의 비늘 보여요? 요거 두 개는 다 건조한 환경에서 수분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예요. 겉에 껍질, 껍질이 있어야 수분 증발을 방지하지. 또 알껍질도 그렇다 그랬지, 선생님이? 수분을 날려보내지 않기 위해, 보호하기 위해. 됐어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지. 사막에 사는 낙타는 오줌을 진하게 누는데요. 왜? 나가는 수분을 최소화하기 위해 오줌의 농도를 높이는 거지. 최소한의 물만 내보내는 거지. 그러니까 농도가 진해지지. 오케이. 밑에 보니까 수련, 은행나무 선인장 보이는데 수련은 물에 살다 보니 이파리가 넓어지고 연근에 구멍이 뚫리고 통기 조직이 생긴 거지, 그지? 어, 이거는 물이 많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이렇게 바뀌었고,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선인장은 물이 부족한 환경에 적응하려다 보니 선인장 형태가 된 거지? 그 밑에 있는 토양 그림 볼까? 두더지랑 지렁이 사는 거 보여? 얘네들이 왔다 갔다 하면 여기 흙이 잘 섞이면서 공기도 잘 만나고 산소 공급도 되고 땅이 더 비옥해진대요. 그 다음 밑에 보니까 음, 공기에 대한 얘기 나왔는데 거기 고산지대 사람들은 혈액 속 적혈구 수가 많아 산소 운반을 더 잘해, 이런 얘기 나왔죠? 그럼 이제부터 이러한 여러 가지 예시들이 짬뽕으로 나오면 그게 온도 때문인지 빛 때문인지 수분 때문인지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자, 이백구십구 쪽에 일 번. 오른쪽 일 번 부터 찾아봐. 빛인지 온도인지 토양인지 공기인지 수분인지, 기니디림이 어떤 건지.
찾을 수 있겠죠, 이제? 일 번에 일 번. 곤충은 키틴질로 되어 있다. 이건 뭐예요?
디귿. 귀여워.
이거는 수분 손실을 방지하기 위한 거라서 수분, 물, 디귿. 자, 이 번. 꾀꼬리는 봄에 번식하고 노루는 가을에 번식한다.
귀여워.
기역, 빛. 번식, 산란, 개화는 무조건 빛이라고 이야기했다. 어. 삼 번. 개구리와 같이 변온동물은 추운 겨울이 오면 겨울잠을 잔다.
예.
요거 니은. 사 번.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적혈구가 많대.
예.
이건 공기. 미음. 됐어요? 오른쪽 삼 번. 얕은 곳에 녹조류, 깊은 곳에 홍조류. 이거 어디서 배웠지?
화장. 빛.
빛이고 그 중에서도 파장.
화장.
빛의 세기 일조량 파장. 그 중에서도 고르라면 파장이죠.
예.
이해갔어?
예.
이런 식으로 고르라는 거였던 거지. 이해갔죠?
예.
그래서 다양한 예시들을 잘 구분하실 수 있으면 돼요. 아시겠어요? 여기 못 푼 문제 있으신 분 풀어오세요. 아시겠어요?
예.
성형, 성형, 먹이, 피라미드, 생태 피라미드, 소비자, 기후변화, 온난화. 여기 해야 되려나 그러면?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다음 주에 어디 해달라 하지?
쌤이 하기 싫으신데.
뭐라고?
쌤이 하기 싫은데 해달라고요.
하기 싫은데 해달라 하라고? 지우가? 지우가 하면 알쌤 전공.